안녕하세요. 울산의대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보청기 클리닉을 운영하면서 보청기를 처방하고 이를 환자의 청력과 요구 조건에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고려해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보청기 클리닉에서 보청기 처방 후 성능평가 및 피팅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청기의 정확한 피팅을 위해서는 고려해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우선 환자의 정확한 청력 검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어음 분별력 검사, 불쾌 역치 등을 통해서 정확한 보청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요즘에는 RIC형 보청기를 많이 사용하지만 환자들 중엔 다른 보청기의 형태, 예를 들어 CIC형 등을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때 환자의 청력 정도와 귓구멍 형태 등을 고려해서 충분한 상담이 필요합니다. 같은 청력 역치를 가졌다 하더라도 환자들마다 실제 보청기를 사용하는 환경이 제각각입니다. 예를 들어 울림 소리가 많이 들릴 수 있는 교회나 성당에서 보청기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도 계시고 야외 활동을 많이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청기 처방 이후 환자와 상담을 진행하면서 실제 보청기를 사용하면서 불편한 점이나 부족한 부분을 충분히 듣고 피팅에 참조해야 합니다. 사람들마다 외이도의 모양이 제각각이죠. 그래서 실이 측정, Rear Ear Measurement를 통해서 실제 보청기가 우리가 예상한 값만큼 제대로 소리 전달을 해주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정기적인 상담과 청력검사 및 추적평가를 해야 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뭐니뭐니 해도 정확한 청력검사입니다. 그래서 보청기를 외부에서 제작하길 원하시는 경우라면 저희 병원 청력검사지를 복사해서 드립니다. 서울아산병원의 보청기 상담 및 피팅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난청을 주소로 외래 내원하신 경우 순음 청력검사, 고막 내시경 검사 등을 통해서 수술이나 약물 치료로 좋아질 수 있는 난청인지 우선 확인을 하고 보청기 필요성에 대해서 충분한 상담을 한 이후 환자의 청력에 맞춘 보청기를 시험 착용하고 설명드립니다. 보청기 착용을 결정하고 보청기를 전달받는 첫날 우선 환자의 청력도에 맞추어 2cc coupler를 이용해서 보청기의 주파수별 증폭 정도, 한계 출력 레벨 값 등을 세팅하고 전달합니다. 그리고 환자의 외이도의 실측을 통해서 2cc coupler와의 차이값인 RECD, Rear Ear Coupler Difference 값을 결정해줍니다. 물론 보청기 사용 방법, 주의사항 등에 대해 꼼꼼하게 설명드려야겠죠. 저는 이때 두 가지를 강조하는데, 항상 보청기 케이스를 들고 다니면서 부득이하게 보청기를 귀에서 빼야 하는 경우 주머니에 넣지 말고 케이스에 넣으실 것과, 특히 요즘처럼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경우 RIC형 보청기를 가장 먼저 착용하고 안경 혹은 마스크를 하실 것을 강조드립니다. 마스크 벗다가 보청기가 덩달아 날아가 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한 달 뒤 스피치 매핑을 통해 REM, Real Ear Measurement를 시행하고 한 달 동안 지내면서 환자의 생활 환경에 부족했거나 불편한 점은 없는지 질문하고 REM 결과에서 주파수별 증폭 목표에 모자라지는 않는지, 너무 과도한 소리가 귀로 들어가지는 않는지를 측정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보청기 클리닉에서는 보청기 팁을 정확하게 삽입하고 검사를 하는 데 비해서 실제 생활에서는 환자들이 보청기를 귓구멍에 너무 얕게 삽입해서 덜 들린다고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보청기의 정확한 착용에 대해서 재교육을 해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보청기 사용에 익숙해진 경우에는 필요시 추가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너무 다른 공간, 예를 들어 교회용, 식당용 등의 프로그램을 추가하고 사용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석 달 뒤에는 순음 청력 검사를 시행하고 이에 따른 REM을 측정하고 피팅을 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4, 5달 정도 사이에는 큰 청력 변화를 보이지 않지만 드물게 청력이 좋아지는 분도 계시고 약간 나빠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에 맞추어 보청기 성능을 평가하고 피팅을 시행합니다. 이후로는 매 6개월마다 순음 청력 검사와 REM 측정을 통해 피팅을 진행합니다. 지금부터 보청기 첫 착용부터 이후 성능 평가를 위한 검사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회사에서 제작되어 환자에게 도착한 보청기에 환자의 순음 청력 검사 결과에 따른 주파수별 청력 역치를 입력합니다. 이후 2cc coupler를 이용해서 테스트 스피치 매핑을 시행하는데, 이를 통해 보청기가 목표로 한 target gain 값을 포함해서 정확한 출력을 내주는지를 검사합니다. 그런데 사람들마다 외이도의 크기는 다양하죠. 2cc coupler는 우리보다 귓구멍이 큰 서양인을 기준으로 특히 여성인 경우 본인의 외이도 크기에 비해 많이 큽니다. 그래서 실제 환자 귀에는 불필요하게 과도한 증폭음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자의 외이도에 insert tube를 삽입해서 개인별 외이도 용적을 측정하고 기존에 측정해둔 2cc coupler의 주파수별 gain과의 차이인 RECD 값을 구해서 이후 보청기 피팅에 적용합니다. 그리고 특히 보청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보청기의 관리, 보관 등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립니다. 요즘에는 스마트폰으로 보청기를 조정할 수도 있고 스마트폰에서 음악이나 통화를 스트리밍하는 기능을 많이 선호하십니다. 환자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이 해당 보청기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설명드립니다. 다음 한 달째 방문할 때는 스피치 매핑을 통해 환자의 REM을 측정하고 결과값과 환자가 지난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아쉬웠던 점, 불편했던 점 등을 듣고 피팅을 합니다. 스피치 매핑을 시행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환자의 귀에 보청기와 probe tube 마이크를 삽입한 상태에서 환자는 1m 떨어진 곳에서 정해진 소리를 듣게 됩니다.
A carrot is a long reddish-yellow vegetable which has several thin leaves on a long stem and which belongs to the parsley Carrots are grown all over the world in gardens and in the wild in the field.
스피치 매핑은 loud, average, soft sound를 들려주고 보청기가 이러한 소리를 증폭해서 환자의 청력 목표에 얼마나 정확하게 전달해 주는지를 검증하는 검사입니다.
A carrot is a long reddish yellow vegetable which has several thin leaves on a long stem
스피치 매핑의 가장 큰 장점은 보청기가 제공하는 피드백 제어, 소음 감소 등을 포함한 조건에서 말소리, 음악소리 등 실제 신호를 통해 성능을 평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parsley family. Carrots are grown all over the world in gardens and in the wild in the field. A carrot is
또한 이러한 측정 과정이 화면에 표시되어서 환자가 직접 보청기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를 보고 느낄 수 있습니다.
a long reddish yellow vegetable which has several thin leaves on a long stem and which belongs to the parsley family.
보시는 결과물처럼 보청기의 스피치 스펙트럼이 환자의 청력 역치에 따른 타겟에 일치하는지를 확인하고 이러한 스펙트럼이 타겟을 포함할 수 없는 경우 gain을 올리는 등 보청기 성능 향상을 위한 조정을 합니다.
Carrots are grown all over the world in gardens and in the wild in the fields. A carrot is a long reddish yellow vegetable which has several thin leaves on a long stem and which belongs to the parsley family.
간혹 REM 검사 때는 보청기가 목표 gain을 충분히 전달하는데 환자는 보청기 소리가 작아서 불편했다고 하면 혹시 보청기 팁을 외이도 깊숙이 삽입을 못하는 것은 아닌지 확인한 다음 보청기 올바른 착용에 대한 교육을 시행합니다.
Carrots are grown all over the world in gardens and in the wild in the fields.
필요한 경우 ear mold 혹은 팁을 교체해줍니다. 또한 환자가 지난 한 달 동안 보청기를 사용하면서 사용하는 환경에 따른 추가 요청이 있는 경우 전용 프로그램을 작성해줍니다. 예를 들어 교회 예배당 같이 울림이 많은 공간에 자주 가는 경우 전용 프로그램을 만들어줄 수도 있고, 주로 집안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방향성 마이크로폰 대신 무방향성 마이크로폰으로 변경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후 세 달째 방문에는 청력을 잘 유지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순음 청력 검사를 하고 청력 변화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시행한 순음 청력 검사에 맞추어 스피치 매핑을 시행하고 결과값에 따른 보청기의 조절 또는 환자의 요구나 불편에 따라서 정확한 피팅을 시행합니다. 이때에도 필요한 경우 mold나 팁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보청기 사용이 안정화되었기 때문에 이후로는 매 6개월마다 순음 청력 검사와 스피치 매핑을 시행하여 보청기 피팅을 시행합니다. 이상으로 간단히 강의 내용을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성공적인 보청기 피팅을 위해서는 정확한 청력 검사가 필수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렇지만 환자가 보청기를 실제 사용하면서 느끼는 불편감과 요구가 더 중요하겠죠. 보청기의 정확한 성능 평가를 위해서는 반드시 실이 측정, real ear measurement를 통해 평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청기 착용 환자는 보청기 착용 후 한 달, 석 달, 그리고 6개월 간격으로 보청기 클리닉을 방문하여 청력 검사 및 보청기 성능 평가를 시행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보청기 클리닉에서 환자의 보청기 처방과 그 이후의 성능 평가, 피팅에 관련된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렸습니다. 앞으로 보청기 클리닉을 운영하실 때 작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